앉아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이게 좀 약간 분위기 있게 이걸 켜고 불을 끌까요?
너무 어두워요, 그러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제가 주로신님 인터뷰를 하다가 갑자기 제 얘기를 하게 됐는데, 아, 요즘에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이제 뭐 이렇게 항상 V-LOG 찍을 때 뭔가 웃으면서 재밌게 찍지만, 또 어떤 이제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투고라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우체국에 이제 원고를 내고 그것에 이제 반응을 기다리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일 년 내내 그런 과정들을 이제 겪다 보면은, 특히 저는 제가 닿는 범위 안에서까지 이제 제가 낼 수 있는 많은 잡지들을 최대한 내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어찌됐건 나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생각하고 내가 주어진 기회들에 최대한 많이 도전해보는 편인데, 이게 그러고 이제 시를 내고 기다리고 내고 기다리고 이제 그런 과정이 사실은 그렇게 쉬운 과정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가 어떤 작가가 되지 않는 이상, 등단이라는 그게 되지 않는 이상 계속 기다리는 과정이거든요. 이 기다리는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또 새로운 시를 쓰는 것밖에 없는데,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지치게 돼요. 그러니까 뭔가 벽에다 대고 말하는 느낌이 좀 들기 시작하죠. 근데 뭐 이번에도 이번에는 이제 한 일주일 십 일 전쯤이었나? 거의 제가 한 삼 박 사 일 동안 거의 안 쉬고 작품을 계속 개작을 하고 계속 새로 쓰고 이런 작업을 했었어요. 삼 박 사 일, 그러니까 뭐 잠은 잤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저를 뭔가 워낙 좀 성격이 평소에도 좀 게으른 편이어가지고 저를 어떤 극한의 상황에 집어넣지 않으면은 잘 그렇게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혼자서 막 어떤 방 같은 데를 잡고 들어가가지고 막 몇십 시간 동안 쓰기도 하고, 제가 아는 친구의 집에 잠깐 빌려가지고 그 집에서도 뭐 밤새 새가면서 쓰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잠도 안 자면서 썼거든요. 썼고 이제 그 원고를 어, 내려가는 순간이었는데 어떤 한 출판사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그 일전에 투고했던 곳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지금 막 심사를 하고 있으니까 예, 심사를 하고 있으니까 좀 개인정보들을 좀 알고 싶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본선에 오른 거죠?
예, 뭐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편집자한테 전화 와가지고, 근데 이게 원래 그 등단이란 제도를 거쳤는데 만약에 등단을 했는데 투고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다른 지금 지원하신 분들을 뭔가 좀 기만하는 행동이죠, 그거는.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뭔가 좋을 수가 없죠. 중복으로 투고를 한 게 되니까 어떤 분들한테 기회를 내가 이제 두 번씩 쓰게 되는 거니까 뭐 될 수도 있, 되, 됐다면은 아마 안 된다면 상관없는 거고. 근데 그런 일들을 겪어서 사실은 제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작품들을 원고를 못 냈어요. 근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쌓였었어요. 그때는 주로시님한테는 많이 말했었는데 너무 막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지금 거의 일주일 넘게 좀 작품을 못 쓰고 있어요. 새로운 작품을. 약간 그런 BURN OUT이란 말 쓰잖아요. 뭔가 너무 한 것들을 오래 잡고 있었는데 그것들을 어떤 결실을 못 맺고서 그게 좀 내가 다시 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려서 그런 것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게 좀 원래 제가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시집을 읽거나 시를 읽는 것들에 대해서 잘 안 지치는 편이거든요. 새로운 시를 읽고 다른 분들의 작품을 읽고 이런 것들을 그렇게 지치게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거 즐겁고 너무 행복한 일이고 그런 것들을 항상 즐겼는데 이제 막 갑자기 어 막 읽으려고 그러는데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어우씨 이게 막 글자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좋은 글인지 나쁜 글인지 뭔가 그런 어떤 판단을 아예 뭐 좋은 글 나쁜 글이라기보다는 그 말은 안 좋은 말인 것 같고 어떤 나의 기준으로서 이 글에 대해서 판단을 하, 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 어떤 객관성을 가지고서 내가 아는 것에 어 기준을 해서 그것들을 봐야지 되거든요. 어떤 감정적으로 누군가의 글을 봐주는 건 굉장히 저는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내 말에 어찌됐건 영향을 받는 건데 그게 내가 감정적으로 했을 때 그들한테 그분들에게 감정적인 반응을 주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보거든요. 항상 저는 그래서 제가 최대한 그 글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그 어떤 그것들의 가치를 말해주고 그것들의 제가 생각한 어떤 장단점들을 말해주고 이렇게 하-, 글쎄요, 한 일주일 좀 넘기에는 그런 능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시라는 게 좀 약간 어쩔 수 없죠. 그런 감정적인 게 지금 섞여 있는 거죠. 이게 그 보니까 볼 때도 막, 막 좀 처음부터 이게 감정적으로 보게 되는 거죠. 아, 이런 거, 이런 거 내 스타일 아닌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섞이게 되는 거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도 어, 너무 많은 어떤 인기 가요들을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면 그거 듣기 싫어질 때가 있잖아요. 막 이렇게 아, 물린다, 이제 다른 노래 듣고 싶다, 아니면 노래 뭐 버스 탈 때 노래 안 듣고 싶다, 그냥, 그냥 가만히 자면서 가고 싶다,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한 가지는 원래는 막 목표로 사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어떤 목표를 책정해 놓고 그 목표를 항상 달려가는 사람으로 살았어요. 왜냐면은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제가 게으른 사람이어가지고 목표가 없으면은 잘 안 해요, 저는. 그래서 뭐 구월 말에 뭐가 있다, 뭐 시월 말에 뭐가 있다, 뭐 이러면 아, 그때까지 뭐 시를 몇 편 써야지, 그때까지 뭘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살거든요, 항상. 항상 그래서 그걸 맞춰가지고 아, 내가 최선을 다했구나 이 기간 동안, 이런 식으로 살아왔던 사람인데, 지금 사실은 그 이제 제가 투고를 끝내고는 좀 텀이 길어요. 뭐 저번 화에서도 말했듯이 신춘문예 시즌이 되려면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텀이 길어서 또 이렇게 맥 빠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막 합평 모임 같은 것도 나가고 그래야 되는데 조금 많이 지치는 게 사실 있어요. 많이 지치고 이게 사실은 지금 아 그래서 좀 걱정인 거는 이게 사실 이럴 때 좋은 작품을 쓰기가 힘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너무나 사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제가 생각하는 어떤 작품의 처음의 기준은 내가 나와 그것이 분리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나의 어떤 잔여물들이라면, 잔여물이거나 감정적인 결과물들이라면 그거는 굳이 뭐 공개될 필요도 없는 거고 그건 일기로 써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내가 이것들을 객관적인 나의 눈으로서 볼 수 있을 때 그거를 스스로 평가할 수도 있고 뭐 덧붙일 수도 있고 줄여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상태가 지금 아닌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뭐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뭐 따로, 따로 막 하는 활동들이 많아요. 원래, 원래는 이제 영화를 이제 찍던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만들던 영화도 있고 어 이제 그런 것들도 마무리 작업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막 많은 일들을 벌리는 사람이라 원래 성격이, 성격이 막 많은 일들을 벌리고 그것들을 막 약간 욕심이 많아가지고 주로시님도 그런데 저도 욕심이 많아가지고 막 이것저것 벌리고 지금 유튜브도 막, 막 이제 거의 매일 업로드하고 있고 이런데 그런 좀 피곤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걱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가 지나면은 분명히 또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기를 잘 견뎌내서 또 연말에 빵빠레를 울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힘이 돼요. 여기 보면은 뭐 몇 분 안 되지만 댓글도 달아주시고 막 아 진짜 진심으로 막 하시는 것 같네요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도 있고, 뭐 낭송을 하는 걸 보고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힘이 돼요. 이게 저희 같이 뭔가 좀 과도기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laughs> 이게 시라는 게 참 외롭거든요. 이게 뭐 작가가 아닌 이상 뭐 대중하고 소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결국에는 쓰고 막 혼자 고치고 혼자 막 판단하고 이래야 되는 게 외롭거든요. 근데 어? 내 목소리를 누군가 들어주네? 내 뭔가 내 얼굴이 나오고 내가 이야기하는 걸 누군가 좋아하고 들어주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러면은 저희도 계속해서 다양한 컨텐츠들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또 여러분들에게 재밌게 다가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